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아, 저희는 여기 족욕장입니다.
아, 네.
네.
이용한 시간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비용은 1인당 10,000원씩이고요. 소요되는 시간은 저희가 30분 정도 소요가 되세요.
아, 네.
앞에 이렇게 보시는 모래시계에 맞춰서 저희가 설명 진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네, 자연을 보시면서 편안하게 편하시면 되십니다.
아, 네. 한번 찾아봐도 될까요?
오, 그럼요. 신발 벗고 올라가시면 되세요. 양말 벗고 네, 욕조에 발 넣으시고요. 저희 타올 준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개로 네, 구멍 막으시고요. 빨간 표시가 되어져 있는 부분이 뜨거운 물 쪽 방향이시고요. 반대가 찬물이니까 온도는 편안하신 온도로 일단 발목까지만 받으시면 되세요.
네.
저희 바로 모래시계 돌려드리고요. 설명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바구니 안에 보시면요. 아로마 제품 3가지씩 준비해드린 것 중에 푸른빛 나는 가루가 라벤더의 족욕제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족욕제만 열어서 욕조 안에다가 지금 풀어주시면 되세요. 라벤더 향으로 되어 있고요. 향으로 인해서 피로도 풀어지면서 피부도 부드럽고 매끄럽게 해줄 수 있는 라벤더의 족욕제이고요. 요거는 저희 상쾌하면서 피로회복에 도움이 좀 되는 페퍼민트 에센셜 오일 좀 떨어뜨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향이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앞에 돌려드린 저희 모래시계가 30분짜리이고요. 앞에 있는 모래시계가 반 정도 내려올 때까지 좀 멀리 보시고 편안하게 한 15분 정도 편히 계시다가 반 정도 내려오게 되면 바구니 안에 보시면 저희 라벤더의 미용 소금 준비해드렸습니다. 맞습니다. 미용 소금은 양쪽 발에 나누어서 가볍게 내 피부에 문질러서 마사지를 진행해 주시고요. 마사지를 하신 후에는 다시 그대로 아로마물에 발을 넣고 물을 조금 더 따끈하게 채워주신 후에 앞에 있는 모래시계가 완전히 다 떨어질 때까지 계시면 되세요. 여기까지 소요가 한 30분 정도 진행되실 거고요. 다 떨어지게 되면 준비해드린 타올로 물기를 닦으시고 마지막으로 사용하시는 바구니 안에 보시면 라벤더의 보습 오일 준비해드렸습니다. 오일은 직접 피부에 가볍게 문질러서 마사지 해주시면 전체적인 피로회복에 도움이 좀 되십니다. 다 끝나시면 사용하신 욕조에 물 빼시고 사용하셨던 바구니랑 타올은 들고 앞으로 나오시면 되십니다. 네, 편안하게 이용하십시오. 적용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니까 피곤이 너무 풀리고 좋아요. 그리고 앞에 그 연못이 풍경이 너무 초록초록하고 예쁘고 힐링이 되네요.
네. 아, 네. 또 오늘 날씨가 굉장히 청명하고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네요.
그쵸? 구름이 너무 예쁘죠?
하늘도 너무
네네.
매일 오고 싶어요.
매일 오십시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산들소리만의 저희 특별한 혜택인데요. 연간 회원권에 가입을 하시면 1년 동안 저희가 무료 입장권, 무료 족욕권을 저희가 누릴 수 있어요. 네.
어, 그러면은 회원비를 전부 족욕권으로 다 돌려받는 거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오시는 분은 1년 동안 언제든지 매일 오셔도 좋고, 그래서 이제 회원 등록을 돼 있기 때문에 오실 수 있고, 저희가 족욕권 12장은 선물로 드리기 때문에, 네.
음, 1년 365일 무료 입장인 거네요.
매일 오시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오십시오. <laughs>